최애가 듣고 최애랑 듣는다. 카라 허영지의 최애 플레이리스트. Hi FLO, 오랜만이에요. 저는 카라의 허영지입니다. 와! 바로 지난주죠. 11월 29일 카라의 15주년 스페셜 앨범 Move Again이 발표됐습니다. 와! 무대 위 카라의 모습을 다시 멋지게 보여주고 싶다는 의미를 가득 담은 앨범이고요. 오랜 시간 카라를 기다려준 우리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정말 많이 담은 앨범입니다. 이번 앨범은 정말 저희 카라 멤버 모두가 프로듀서로 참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모든 앨범 하나하나에 저희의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겨있는 앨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15주년을 맞은 소감은 언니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7년 6개월 만에 저희가 컴백을 했더라고요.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흘렀다 보니까 처음에 고민도 많았고 사실 걱정도 컸어요. 너무 신기한 게 막상 앨범 준비를 딱 시작한 시점부터는 저희가 거침이 없이 정말 멋지게 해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Move Again이란 앨범을 그래서 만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 이거부터 하고 앨범 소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지스 TMI Talk! 앨범 준비하면서 카라의 모두 진심이구나 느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너무 많은데? 일단은 저희가 여러분 첫날 이제 안무 연습을 하러 모였을 거 아니에요. 그때 저희 안무 연습을 거의 7시간인가 했어요. 안 쉬고. 그래서 이틀을 못 걸었어요. <laughs> 사실 니콜 언니 빼고는 춤을 춘 지 다들 오래됐단 말이에요. 근데 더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7시간 연습 끝나고 저는 바로 병원을 갔고요. 이제 언니들도 한의원 가고 <laughs> 종합병원 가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안무는 해야겠다 우리가 해가지고 욕심부리면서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좀 카라의 진심이구나 싶었습니다. 7년 만에 컴백을 알리는 무대이자 카라의 15주년 활동을 시작하는 2022 마마 어워즈. 무대에 올라 마이크를 쥐고 카운트다운 할 때 영지의 머릿속에 떠돌아다니는 생각이 있다면 뭘까요? 그 VCR 플레이 됐잖아요. 그거를 저희 리허설 할 때 안 보여주시더라고요. 일부러 안 보여주셨던 거야. 저희가 무대 뒤에서 이제 딱 준비하고 있었는데 무대가 크니까 스크린 도어가 닫혀있을 때 그 앞에 조그마한 TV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로 VCR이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지 마세요! 뒤돌아요, 뒤돌아요 막 이렇게 하고 서로 약간 울음이 터질 것 같으니까 오히려 더 웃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정신없게 사실은 따랑따랑 하면서 랄랄랄랄라 하면서 싹 열렸는데 저는 도우미 무대가 처음이었어서 이제 지영이랑 뭐 승연 언니랑은 청심환을 <laughs> 먹은 거예요. 저는 생각보다 안 떨리네 이러고 있었는데 랄랄랄랄라 하고 딱 앞을 봤는데 큰일 났다. <laughs> 너무 떨린다. 그 무대를 끝나고 내려왔을 때 그냥 너무 눈물이 나가지고, 네, 제가 많이 보고 싶었었나 봐요, 여러분들을. 그리고 무대에 너무 서고 싶었었나 봐요. 아, 허영지 잘 참았다. 이런 거 잘 맞는 줄 몰랐다. 컴백 준비하면서 새롭게 발견한 카라의 쿵짝 케미를 알려주세요. 팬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지영이랑 저랑 동갑이니까 막내즈 라인 케미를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저랑 지영이랑 소름 돋게 잘 맞아요. 그러니까 취향도 그렇고 점 위치가 팔에 있는 점 위치랑 목의 점 위치랑, 그러니까 저희 둘이 근데 더 웃긴 거는 어떻게 이렇게 잘 맞지 하면서 둘이 눈물을 글썽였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그 부분이 웃겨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느껴지더라고요. 지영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그리고 지영이도 그러고 막내즈 라인 케미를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카라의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하나 멤버들끼리 의논하고 고민한 게 있다면 뭘까요? 저희가 이번 앨범에 Shout It Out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앨범과 저희 When I Move가 두 개가 타이틀 후보였어요. 근데 When I Move를 과감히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Shout It Out 들었을 때 모든 분들이 이거 완전 카라 같다 라는 생각을 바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거를 한 단계 넘어서고 싶은 거예요. 곡을 저희가 80곡 정도를 받았어요. 이제 녹음실에 앉아서 80곡을 하루에 다 들었거든요. 저희가 8시간이 걸렸나? 그래, 우리 이번에는 카라스럽지만 더 멋있고 약간 여왕의 귀환 같은 느낌의 곡을 한번 우리가 해보자 해가지고 지금 When I Move가 이제 최종 타이틀이 된 거고요. 자, 저희 카라에 대한 궁금증 조금 해결이 되셨나요? 저는 알려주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남은 이야기는 저희가 노래 소개하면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 Again Listening Guide 집! 이번 트랙이자 타이틀곡이죠. When I Move. When I Move는 항상 니콜 언니가 소개를 했는데 밀레니얼 스타일에 막 이러면서 이렇게 <laughs> 소개하는 게 있는데 강렬한 리듬과 카라의 파워풀한 보컬이 매력적인 곡이고요. 또 우리 지영이가 작곡 그리고 작사는 우리 또 지영이랑 니콜 언니가 또 참여를 한 곡이기도 합니다. 이 곡은 맨 처음 멤버들과 다 같이 들었는지 라는 질문이 있는데 이 곡 처음 듣자마자 무조건 이거다. 아, 이 곡은 근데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그냥 가이드 때부터 이거는 우리 거다. 이거 절대 찜꽁 계속 이랬어요. 그럼 유독 이 곡을 녹음할 때 가장 신경 쓴 게 있다면 제가 2절 verse 때 Oh, what's the problem? 바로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너무 스스로 멘붕이 많이 왔어요. 왜냐면 나 박친가? 예, 좀 박자를 땡기면서 타타타타 불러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저는 약간 노래를 정직하게 부르는 스타일이었어가지고 따다다다다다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불렀는데 그러면 안 되고 따라따라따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때 좀 멘붕이 심해서 한번 막 좀 눈물도 터질 것 같고 그랬던 순간인데 잘 해냈습니다. 허영지니까요. 자, 안무 얘기도 해볼게요. 카라의 노래는 포인트 안무가 정말 많잖아요. When I Move 준비하면서 안무에 대해 얘기한 거 있었는지. 여러분, 힘들었어요. <laughs> 7년을 쉬다 보니까 무릎이 너무 아팠고 앉는 게 처음에 엄청 많았어요. 근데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저희가 전부 다 아휴, 아 이러면서 숨을 안 쉬더라고요. 안무 퀄리티를 위해서 저희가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포인트 안무가 사실은 몇 가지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 망설이지 마 뭐 어때 하고 착 착. 또 하나는 이건 승연 언니가 또 만들어낸 건데 머리를 이렇게 하고 따라 따라 머리 두통춤이라고 두통춤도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트랙이죠. 옥시즌 저장. 영지가 가져온 곡이고요. 이제 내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이에 대한 감정을 산소에 비유해서 노래한 곡입니다. 저희 멤버들 음색들이 진짜 너무 이뻐서 이 노래 듣고 아, 우리 멤버들이 진짜 이거를 부르면 너무 아름답게 노래가 나오겠다 해가지고 멤버들 전부 다 노래 너무 좋아. 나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했었던 곡이고, 허영지 픽 최애 가사는 어디일까요? 많이 힘들었지 괜찮아 이제 내가 한 걸음 먼저 가 네 손 잡을게 조금은 기대 숨 쉬어도 돼 내게 그랬듯이 너의 아픔도 안아줄게. 이 부분이 브릿지처럼 있는데 팬들도 힘든 순간들이 있었을 텐데 그걸 기다려주고 우리와 계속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가사를 지영이가 잘 써준 것 같아서 이 부분이 저의 최애 부분이고, 사실 옥시즌을 제가 너무 좋아해요. 근데 재밌는 에피소드가 또 있었어요. 옥시즌 할 때 말 그대로 옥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나 홀로 해 완전 공기가 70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녹음하다가 어지러워가지고 나왔어요. <laughs> 저희 프로듀싱 해주는 오빠한테 오빠 나 너무 미안한데 김밥 하나만 먹고 올게요. <laughs> 그래서 김밥을 먹었어요. 공기를 많이 쓰니까 너무 어지럽더라고요. 벌써 끝이에요? 카라 허영지와 함께한 최애 플레이리스트 앨범 소개부터 이렇게 컴백 비하인드까지 정말 최대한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었는데 어떻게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 그리고 하고 싶은 말 있었는데 이거 카라는 사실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주고 계시고 지금 그런데 제가 하고 있는 너튜브 채널이 있는데 <laughs> 그 달려라 허니 라고 했는데 달려라 허니를 어려워하셔가지고 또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이번에 허자매로 다시 바꿨더라고요. 근데 달려라 띄고 허니라고 쳐야 돼요. 달려라 띄고 허니 친 다음에 조댓구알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지금 다양한 영상들 많이 준비해놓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고 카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겠죠? 저는 이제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가기 전에 다음 시간 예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저 영지가 직접 고른 최애곡들이 플로에서 공개된다고 합니다. 12월 그리고 겨울이니까 이 듣기만 해도 따뜻해지는 노래들 여러분들에게 싹 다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카라의 허영지였습니다. 안녕.